터키 항공은 이렇게 셰프가 직접 메뉴판을 주고 주문을 받아요. 참 특이하네요. 자, 호텔방에 들어왔습니다. 아, 생각보다 넓고요. 오리엔탈리스틱해요. 어, 웰컴 과일이 놓여져 있고요. 초콜릿도 있고요. 화장실도 상당히 넓습니다. 화장실과 샤워부스가 분리되어 있고요. 어, 옷도 꽤 걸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좋네요. 와, 발코니가 있고요. 저희 베란다에서 본 아래 풍경인데 어, 정말 좋아요. 두바이보다 훨씬 럭셔리해 보이는데요. 와, 여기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스파로 가는 구역이에요. 여기에 사우나도 있고 풀장도 있고, 아, 그 유명한 터키식 사우나가 있나 봐요. 사우나 시설이에요. 들어가 볼게요. 와, 지금 온도가 육십 도예요. 여기는 사우나 하거나 찜질방 하고 나와서 쉴 수 있는 휴게 공간인데 너무 럭셔리하고 좋아요. 골프 안 쳐도 여기서 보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, 시설들이. 하맘이라는 터키식 대중 목욕탕이에요. 여기는 야외 수영장입니다. 물 온도가 삼십 도 정도 돼서 물에 들어갈 수 있어요. 지금 일월 이십일인데 여기는 이렇게 야외에서 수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해요. 여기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수온이 삼십 도까지 올라가서 지금도 수영할 수 있는데 짐을 싸다 보니까 짐이 너무 많아서 수영복을 뺀 게 너무 아쉽네요. 수영장 옆에 있는 바인데 여기에서 음료도 마실 수 있고요. 이 모든 게 다 프리입니다.
저런 것도 따로 먹는 것도 주네.
음식도 주고 술도 주고 정말 파라다이스네.
아, 어. 내가
Thank you. 자, cheers.
음.
여기는 아무 때나 이용할 수 있는 피트니스 센터입니다. 어, 필라테스 기구도 있어요. 어디를 둘러봐도 다 고급지고 좋아요. 여기 호텔 내에서 다닐 수 있는 길이에요. 여기는 디저트 식당인데 웨벤픽 아이스크림도 종류별로 있고요.
너무나 예쁘고 먹음직스러운 케이크들이 정말 종류가 많아요. 다 먹어보고 싶어요. 다 드셔도 됩니다. 원하시는 대로 다 골라서 드셔도 이것도 모두 프리입니다. 마카롱까지 종류별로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여기서 직접 만든 수제 초콜릿인데 이것도 원하는 대로 골라서 다 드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먹어봤는데 다 너무 맛있어요. 아, 식재료 최고 맞아요. 음.